안녕하세요. 전국 최저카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이천만 원 초반대에 구매하시기 좋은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대형 에스유브이인 쌍용의 지포 렉스턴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차량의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쌍용의 지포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유라시아 에디션 등급을 갖고 있고요. 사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최초 등록일은 이천십팔 년 사월 삼일 날 차량이 최초 등록이 됐고요. 그리고 주행거리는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일체 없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출고 당시에 차량 컬러는 은색 바디, 실버 바디로 출고가 됐던 차량입니다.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이천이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컨디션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일단 전면부 컨디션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어, 일단 크롬 라인도 상당히 잘 살아 있고요. 라이트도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범보 쪽인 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범보 라인 쪽에도 이 크롬 디자인이 자, 포인트가 들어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전면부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깔끔한 컨디션 잘 유지가 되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좋습니다. 칠사사사 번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자, 조수석 측면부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휠은 크롬 휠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앞 타이어 잔여량, 어, 지금 앞에가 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사이드 스텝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측면부 외판 컨디션 영상으로 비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빛을 반사해서 확인을 해봐도 어, 광 상태 너무 잘 살아있고요. 문콕도 단 한 군데도 보여지지 않고 있는 완벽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썬팅지 농도도 상당히 적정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뒷타이어 잔여량 뒷타이어는 앞 타이어보다는 조금 더 덜 남아 있어요. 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요 정도 사이에 남아 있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휠 컨디션 상당히 좋고요. 동일하게 크롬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자, 트렁크 라인 쪽으로 넘어가서 자, 뒤에 후면부 컨디션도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뒤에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에 트렁크 라인이랑 테일 램프 하단부 범퍼 쪽 컨디션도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영상 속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일단 트렁크는 전동 트렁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는 것처럼 트렁크 관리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이 차량은 사이즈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어, 이 패밀리카로 이용하시기 상당히 좋아요. 자, 그리고 칠 인승 차량입니다. 삼 열까지 좌석이 있는 차량이고요. 평소에는 이렇게 폴딩을 한 상태에서 이용하시면은 짐칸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커버를 열면은 이렇게 하단부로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열 폴딩을 하면은 공간 자체가 사이즈가 잘 나와서 더 넓은 짐칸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트렁크 관리 상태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같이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운전석 측면부 영상을 쭉 보여드릴 건데요. 자, 외판 컨디션, 자, 운전석 쪽 라인도 상당히 훌륭한 차량입니다. 자, 어디 하나 흠잡을 것 없이 어, 외판 관리가 너무 그림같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보통 이제 화이트 바디나 블랙 바디를 상당히 좋아하시는데 어, 실버 바디도 관리가 상당히 잘 되면은 어, 이렇게 정말 이쁜 퍼포먼스가 나오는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신차 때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상단부에는 루프 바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 운전석 시트 그리고 조수석 시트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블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시트 관리 상태도 외관 못지않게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깔끔한 컨디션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수석 시트는 전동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어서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 탑승하시고 내리실 때 상당히 편하실 걸로 보여주고 있고요. 자, 시동 방식은 버튼식 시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 하단부로 보시면은 키로수는 오만 삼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핸들 쪽 보시게 되시면은 핸들은 간단한 핸들 리모컨이랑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핸들 열선 기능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좌측에는 자, 트렁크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전방으로 보시면 차량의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아, 상당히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역시 국내 차량들이 후방 카메라 화질은 어, 진짜 일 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너무 선명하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차량 안에서 이렇게 내비도 이용하실 수 있지만, 자, 이런 식으로 안에 있는 각종 기능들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뭐 기본적인 사항들이 있어요. 뭐 블루투스라든지 뭐 디엠비, 그리고 애플 카플레이, 뭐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기능들까지 이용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 아래쪽으로는 차량의 풀 오토 에어컨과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 하단부로는 유에스비와 억스잭, 그리고 시가잭, 그리고 십일 볼트, 백이십 와트 시가잭 이쪽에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하단부에는 간단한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그 뒤쪽으로는 기어봉, 뒤쪽으로는 차량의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자, 사륜 기능을 조작할 수 있는 스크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륜, 사륜 이런 식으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아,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컵홀더 두 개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armrest 안쪽으로 보시면은 이 단 방식의 수납 공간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는 자, 이씨엠 룸미러 겸 하이패스 단말기가 탑재가 되어 있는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블랙박스 앞뒤 투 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우리 실내 내장재 영상으로 쭉 비춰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한 컨디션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 위쪽에는 아직 신차 때 비닐도 그대로 잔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ambient 무드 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하단부의 매트는 이렇게 호일 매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바로 뒷좌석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컨디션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일단 시트 컨디션 한번 비춰드릴 건데요. 보시는 것처럼 앞좌석 못지않게 지금 이 열 시트 컨디션도 오, 상당히 깔끔합니다. 자, 뜯어지거나 해진 부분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고요. 뭐 주름 가 있는 부분들도 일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열에 탑승을 해서 자, 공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대형 에스유브이 차량답게 상당히 널찍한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후석에도 열선 시트 이 단으로 조정 가능하게 양쪽 도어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은 이렇게 송풍구 두 개랑, 그리고 어, 캠핑 다이스 상당히 좋은 옵션이죠. 이백이십 볼트, 어, 이백 와트, 예, 가정용 콘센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는 유에스비 잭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는 armrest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컵홀더 두 개가 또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컨디션이랑 실내 컨디션까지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외관도 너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실내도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어, 신차 때 비닐이 아직까지 잔존할 정도로 관리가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엔진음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으신 것처럼 준신차급 컨디션을 갖고 있는 차량인 만큼 엔진 소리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규칙적이고 어, 디젤 사운드는 좀 들리지만 어쩔 수 없죠. 디젤 차량이기 때문에 휘발유만큼 조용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 디젤 사운드는 들려지지만 그래도 디젤 엔진 중에서 상당히 조용한 컨디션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영상 속으로 엔진음 들려드렸는데요. 어, 엔진음도 상당히 규칙적이고요. 엔진 떨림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외관이랑 실내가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만큼 어, 엔진 컨디션도 관리가 잘 되어 있는 걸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엔진룸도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앞에 보이시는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자, 위에 번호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